죄송한데요. 우리 신랑 신부, 멋진 신랑 신부, 우리 하객분들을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앞에 서니까 제가 안 보이죠? 제 잘생긴 얼굴도 안 보이죠? 그리고 또 이 예쁜 신부와 멋진 우리 신랑 뒷모습 보여드리면 되겠습니까? 예쁜 모습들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제 우리 애들로부터 덕담 제의를 받았어요. 근데 제가 어린 제가 어떻게 또 훌륭하신 분들 앞에서 덕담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정말 감사 인사만 드리고 들어가려고 합니다. 정말 오늘 우리 심순우 또 강나래 결혼식에 서울에서 또 부산에서 원근 각처에서 정말로 어려운 분을 하셨습니다. 요즘 코로나라는 정말로 괴물 같은 위험 속에서도 또 생업에 지장을 주면서도 오늘 우리 결혼식에 오셔서 축하해 주시니 정말로 감사합니다. 또 부득불 이 자리에 참석은 못했지만 일심양면으로 도와주시고 축복을 해주신 그분들께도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또 오늘 정말 오늘 저로서는 사위지만은 너무나 훌륭하고 멋지고 점잖하고 제가 감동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런 신랑 아들을 잘 키워주신 우리 박두래 우리 여사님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항상 부족하지만은 어렵지만은 이렇게 총명하고 예쁜 딸로 잘 키워주신 우리 문혜정 우리 아내에게도 감사의 박수를 보냅니다. 앞으로 우리 하객 여러분, 양가, 친척, 이웃, 또 동료, 선후배, 가족 여러분, 여러분 앞길에 항상 행운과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정말로 빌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제가 양가 호주 대표로 해서 큰 절을 올리랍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아버님의 진심 어린 소감 네, 잘 들었습니다. 네, 아버님의 신랑 신부를 향한 진심이 담긴 소중한 말씀 잘 들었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왕에 나왔으니까 그냥 들어가면 섭섭하겠죠. 우리 정말 우리 신랑 신부에게 한마디 하고 들어갑니다. 평생 행복하고 즐겁게 정말 인고복으로 살아가는 방법을 제가 한 말씀 드리렵니다. 결혼 생활하면서 사실을 사실대로 말해가지고 큰일 날 때가 있습니다. 즉 말하면 선의의 거짓말을 많이 해야 된다는 거예요. 부부생활하면서. 제가
예. 무슨 말씀인지 모르겠지만은 아무튼 좋은 말씀이겠죠. 네.
나래야, 장동건이 잘생겼어? 내가 잘생겼어?
당연히 오빠지. <laughs>
네.
또 지금 진심을 말하고 있는 것 같아요? 거짓을 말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우리나라 미남, 대표 미남하면 누구가 생각납니까? 장동건 아닙니까? 그 다음에 미녀하면 김태희죠. 근데 한번 우리가 물어보겠습니다.
오빠, 김태희가 예뻐, 내가 예뻐?
당연히 자기가 예쁘지. 자, 부부 생활을 이렇게 하면서 사는 거예요. 아, 국민 대다수가 장동건이나 김태희를 다 미녀로 인정하고 있는데 이 두 사람들은 배경이 같죠. 그러나 그게 맞는 거예요. 결혼 생활은 이런 선의의 거짓말을 많이 하면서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신부가 열심히 음식을 준비를 했습니다. 마트 가서 좋은 걸로 골라가지고 또 어머니한테도 음식하는 법도 이제 알아보고 요즘에 인터넷이 좋으니까 인터넷도 뒤져보고 해서 열심히 음식을 준비를 했어요. 그래가지고 신랑 앞에 내놓습니다.
자, 여보, 순우 씨, 제가 오늘 정성껏 준비를 했는데 한번 음식 맛 좀 봐라고 딱 먹었어요. 그런데 하도 간을 많이 보다 보니까 소금을 너무 많이 쳐버렸어요. 그리고 너무너무 짜와. 이게 신랑이 속으로 그래. 이 말을 사실대로 말해야 될까 고민을 했어요. 그런데 이렇게 말했어요. 너희 아버지가 똥장사냐? 네 맛도 내 맛도 안 난다. 속으로 그랬어요. 근데 그렇게 말했다가는 다시는 밥 못 얻어 생겼잖아요. 그래서 신랑은 뭐라고 말을 한번 제가 물어볼게요. 이럴 때는 어떻게 대답하는가 물어볼게요. 자, 이렇게 제가 설명을 했는데 신랑은 어떻게 대답을 하겠어요?
아, 자기야, 이거 어떻게 만든 거야? 아, 역대급. 아, 엄청 맛있어.
아들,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아니, 요즘에 뭐 백종원 셰프가 음식을 잘 만든다는데 백종원이 와서 빵 먹고 가겠다, 울고 가겠다 이렇게 칭찬해주면 이 아내는 물론 음식은 못했지만 알아. 본인도 알지만은 앞으로는 더 잘해야겠다, 더 열심히 해야겠다. 근데 그런 마음을 가지고 선의 거짓말을 하면서 부부생활 하면은 평생 행복하고 즐겁게 살 수 있다는 거예요. 자, 다른 것은 필요 없습니다. 다른 건 다 잘하시니까 이 거짓말 잘 못해요. 두 분들이 저희 집에서. 그래서 선의 거짓말을 자주 해라는 뜻으로 해서 제가 한 말씀 드렸습니다. 하여튼 감사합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저희 매형의 강의를 듣고 싶은 분은 내일 9시까지 여기 나오시면은.